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령 국립공원 산악 경비대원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령 국립공원은 나름 규모 있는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동식물들이 서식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 이 특수규칙 사항을 읽고 있다면 이미 당신은 기본 교육을 끝마쳤다는 것이죠. 하단의 규칙사항을 필독하길 바라며 언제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매우 길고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뿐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규칙사항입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이상하겠지만 얼마 안가 모두 적응이 될 것입니다. 허나 이 특수규칙사항을 절대 그 누구에게도 보여줘서도 누설해서도 안됩니다. AUO에 관하여 명칭 그대로 그것들의 정체는 불명입니다. 그것들의 모습과 크기는 다양합니다. 인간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도 있으나 그것은 절대 인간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해를 끼치지 않지만 또 어떤 것은 우리를 다치게 하거나 치명상을 입게 하거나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절대 그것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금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것들의 개체수는 매우 적은 편이며 그것들과 마주칠 확률은 야생곰을 마주칠 확률보다 더 낮으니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첫 번째, 근무지에서는 항상 총과 탄약을 몸에 지니고 다니십시오. 1-1. 권총은 상시 휴대하며 항상 신중히 다루십시오. 권총으로 제압이 불가능할 경우 산림청 무기창고에 있는 산탄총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1-2. 숲속에서는 항상 괴기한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방금까지 당신 앞에 있었고 대화도 나눈 사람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다치거나 죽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구령 국립공원뿐만이 아닌 대부분의 국립공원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1-3. 구령 국립공원에서 서식하는 야생동물들은 대체로 사람을 보면 피하는 편입니다. 멧돼지, 곰과 같은 동물들이 혹시라도 당신을 위협하며 쫓아올 경우 발포를 허가하나 상황이 종료될 시 즉시 본부에 연락하십시오. 혹시라도 AUO와 마주쳤을 때도 발포를 허가하나 대응하기보다는 재빨리 도망치는 것을 권장하며 즉시 본부에 연락하십시오. 두 번째, 숲속에서 들리는 소리들. 2-1. 숲속에서 간혹 여성 또는 아이가 내는 것 같은 울음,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대체로 그 소리의 원인은 고라니들의 울음소리로 밝혀졌으나 조난당한 사람들의 소리일 수 있으므로 소리를 들은 지점을 기점으로 약 200m를 전방위 수색하십시오. 단, 어떠한 경우에도 3인 이상 가야 합니다. 3인이 되지 않는다면 절대 수색을 시작하지 마십시오. 수색은 2명은 전방, 1명은 후방을 경계하며 진행합니다. 2-2. 아무리 걸어도 소리가 나는 곳에 다다르지 못하거나 점점 소리가 멀어질 경우 본부로 복귀하십시오. 더 이상 그곳으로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2-3. 숲속에서 누군가 당신을 부르는 것 같거나 무언가를 갈아내는 소리, 무언가 깨지는 소리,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을 경우 그 소리의 정체를 혼자 알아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경우 최소 2인 이상으로 동행하십시오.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들은 당신이 혼자 있을 때만 노립니다. 우린 더 이상 대원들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세 번째, 감시초소에서의 근무. 3-1. 항상 2인 1개조로 근무합니다. 감시초소에서의 근무는 주로 곰 출몰 지역 철조망을 감시합니다. 간혹 곰과 같은 맹수가 철조망을 뚫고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철조망 근처에서 곰이나 맹수를 목격한다면 동선을 파악 후 철조망 쪽으로 접근 시 공포탄을 발포하십시오. 계속해서 접근한다면 마취총을 쏘십시오. 그 후 본부와 다른 감시탑에 연락하십시오. 3-2. AUO로 추정되는 것이 철조망을 뚫고 넘어온다면 본부와 다른 감시초소에 연락하십시오. 절대 공포탄이나 마취총을 쏘지 마십시오. 감시탑 위에 당신의 존재를 그것이 알지 못하게 하십시오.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몸을 숨기십시오. 3-3. 우리 국립공원 감시초소는 A, B, C, D 총 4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한때 2구역 초소가 존재했었으나 현재는 폐쇄된 상태이며 2구역 접근은 절대 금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2구역으로 가지 마십시오. 혹여 2구역에서 무전수신이 온다면 절대 응답하지 마십시오. 네 번째, 관광객 엄호. 4-1. 우리 국립공원의 등산 관광 코스는 주로 맹수나 AUO의 출몰 지역에서 떨어진 비교적 안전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관광객이 혹시라도 등산 코스를 벗어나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목격했다면 길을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4-2. 맹수 혹은 AUO가 관광코스에 출몰한 경우는 아직까지 없었으나 항상 엄중히 경계하십시오. 유사시 관광객의 안전이 최우선이므로 재빨리 엄호하고 대피하십시오. 그리고 관광객들에게 배상금을 지불하고 입막음시키십시오. 만약 돈으로 입막음이 불가능하다면 해당 관광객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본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신원정보를 알려주지 않는다면 대략적인 인상착의와 나이, 성별만을 보고해 주십시오. 4-3. 야영은 국립공원 내 지정된 장소에서만 허가합니다. 만약 지정 장소에 야영을 하는 관광객이 있다면 그 즉시 철수시키십시오. 허나 무허가된 장소에 설치된 텐트에 손상이 있거나 피가 묻어있거나 오랫동안 기다려도 주인이 돌아오지 않을 경우 명복을 빌어주십시오. 다섯 번째, 유사시 대처법 5-1. 아직까지 AUO가 본부나 관광지를 덮쳐온 사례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만 혹시라도 AUO 중 흉폭한 개체가 본부와 관광지로 침범해 위협할 경우 비상 사이렌을 울려 관광지의 관광객을 모두 대피시키고 전 대원 모두 엄폐 후 그들을 최선을 다해 막으십시오. 5-2. 초기 대응으로도 그것을 막는 것이 불가능할 경우 인근 군부대에 지원 요청을 하십시오. D등급 상황 발령으로 군 병력이 10분 내로 도착해 지원을 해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매스컴에서 찾아온다면 6-1. 간혹 냄새를 맡고 찾아온 매스컴들이 당신에게 여러 질문을 한다면 업무 정도는 말해주되 절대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을 작은 것 하나라도 말하지 마십시오. 6-2. 숲속의 요정과 알 수 없는 구조물에 대해 묻거나 조사하는 매스컴이 있다면 즉시 국립공원에서 쫓아내십시오. 일곱 번째, 실종자 수색. 7-1. 관광객이 숲속에서 실종되는 경우는 종종 일어나는 일입니다. 실종신고 접수 즉시 수색견을 투입하고 3인 이상 팀을 꾸려 수색하십시오. 실종자를 찾았다면 즉시 본부로 이송하고 부상이 심하다면 이송 헬기를 호출하십시오. 만약 수색 시작일 기준으로 14일 동안 실종자를 찾아내지 못할 경우 수색은 종료됩니다. 7-2. 만일 시간이 지나도 실종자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무 위를 확인해 주십시오. 간혹 실종자가 나무 위에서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7-3. 실종자를 찾아 이송 후 실종 경위와 이상한 무언가를 보지 못했는지 신문하고 실종자의 진술을 그대로 본부에 보고하십시오.
7-4. 만약 호수에 누군가 빠졌다는 신고가 들어온다면 무시하십시오. 구령 국립공원에는 호수가 없습니다. 혹여 당신이 순찰 중 호수를 봤다면 절대 그곳으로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 알 수 없는 구조물에 접근 및 접촉하지 마십시오. 8-1. 깊은 숲속에 들어가면 간혹 이상한 알 수 없는 구조물들이 당신 앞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구조물들의 모습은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조물의 모습이거나 혹은 생소하고 괴상하거나 또는 마치 유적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조물의 접근, 접촉을 절대 금합니다. 8-2. 등산로의 관광객들에게는 깊은 숲에서 어떤 구조물과 마주친다면 절대 접근과 접촉을 금하며 이를 어겨 발생하는 일에는 어떤 책임을 지지 않겠다고 하십시오. 8-3. 혹시라도 그 구조물과 접촉했다면 당신은 반드시 다치거나 치명상을 입거나 즉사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당신이 멀쩡하더라도 다른 누군가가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당신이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8-4. 알 수 없는 구조물 이외에도 깊은 숲속으로 들어간다면 알 수 없는 현상이 당신 앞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버섯이 원형을 이뤄 자라난 현상을 목격했다면 절대 그 원 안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홉 번째, 훈련, 순찰 시 주의사항. 9-1. 훈련, 순찰 중 무전기 전원을 끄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항상 무전기 전원을 유지하고 여분의 배터리를 챙기십시오. 9-2. 훈련, 순찰은 마찬가지로 항상 2인 1개조로 실시합니다. 절대 홀로 다니는 것을 금합니다. 혹여 당신의 동료가 어딘가로 실종되었다면 그 즉시 본부를 연락하십시오. 9-3. 순찰 도중 관광객 접근 금지구역이나 등산로 코스를 벗어난 쪽에서 땅을 파는 소리 또는 무언가를 자르는 소리가 들리거나 삽, 괭이 등 자재를 들고 다니는 사람을 본다면 그들의 동태를 감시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행동을 보인다면 본인의 위치와 함께 본부를 연락해 주십시오. 9-4. 훈련, 순찰 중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갑자기 이상한 허기와 식욕 혹은 성욕이 당신을 덮쳐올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그 욕구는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즉시 그 구역을 빠져나오십시오. 오랫동안 그곳에 머무른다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열 번째, 낙오시 대처법 10-1. 당신이 기본교육을 제대로 끝마쳤다면 당신이 산악에서 낙오가 되었을 경우 대처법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약간 다릅니다. 만약 낙오가 되었을 경우 한자리에 너무 오래 있지 마십시오. 이동 시 항상 당신의 흔적을 남기십시오. 또한 항상 무전기 전원은 켜두십시오. 어두워졌다고 불을 피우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그들이 당신을 찾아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동굴은 안전한 장소라 생각할 수 있지만 동굴이 보인다고 그곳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큰 나무 위에 올라가거나 절벽 아래 근처에 있을 것을 권합니다. 혹여 밤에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 어두운 저편에서 다가온다면 그곳으로부터 멀어지십시오. 구령 국립공원 내에서는 절대 홀로 어두운 곳을 빛도 없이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처음 말한 것처럼 처음엔 낯설고 이상하고 적응하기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익숙해질 것입니다. 당신이 이곳에서 잘 적응하고 유능한 대원이 되길 바랍니다. 누설할 경우, 당신이 만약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을 누설할 경우 어떤 결과든 그것을 감당하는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당신의 직장이 없어지는 것으로 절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잘못하면 당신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까지 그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